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좋은 말만 하고 믿고 싶은 대로 믿게 만드는 그런 컨셉으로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쁠 때는 나쁘고 비판적으로 볼 때는 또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은 3일 동안 연휴가 있었잖아요. 그 연휴 기간 동안에 상황이 좀 급격하게 안 좋아진 것 같긴 합니다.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실적 발표가 지금 남아있는데, 그냥 7거래일 남아있죠. 그런데 특별하게 어떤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매크로 환경, 여러 가지 이제 거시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 거시 환경, 이제 매크로 환경이 지금 너무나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거기에 완전 돌발 변수가 또 생겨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상황을 쭉 말씀을 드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오랫동안 테슬라 투자를 해오면서 최고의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늘 이 과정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공포가 밀려오는, 이거 뭐 상방으로 열려 있는 것보다는 하방으로 뚫려 있는 상황이 이제 너무나 자명해 보이는 그런 상황에서 기회로 포착을 해가지고 모아가는 투자를 하는 것이 돌이켜보면 늘 정답이었는데, 이건 돌이켜보면은 그렇게 정답이 되지만은 당시 상황에서는 저조차도 감정 상태가 그렇게 편하진 않거든요. 당연히 공포가 있는 것이고 그 공포 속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실행을 하지만은 실행을 하는 그 과정은 그렇게 순탄하진 않다. 오히려 고통스럽다. 그렇게 회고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초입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근데 일단은 현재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제가 보는 시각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그린란드 지금 이슈가 있죠. 아마 정보를 많이 접해 보셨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것이 단순하게 저는 관세 문제로 그냥 그치지 않을 수도 있다. 저는 이제 프랑스, 스페인, 영국에서 실제로 거주를 하면서 살았었고, 그 언어들도 계속 습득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커리어를 쌓을 때 뭐 유럽 출장을 또 자주 갔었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파트너들, 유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파트너들하고도 이제 만나게 되는 계기들, 그리고 이제 유럽에 머물면서 이제 가족들과 실제로 이제 그 나라의 가족들과 함께 삶을 살아왔었거든요. 그래서 유럽에 대해서 뭐 전문가 수준은 아니더라도 실전에서의 어떤 그 실생활 있죠. 그걸 제가 오랫동안 경험을 해온 바로 놓고 봤었을 때는 지금 미국이 그린란드에 여러 가지 이제 희토류부터 해가지고 광물 자원들이 많잖아요. 그걸 이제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이것이 자칫 잘못하면은 지정학적인 이슈로까지 간다. 그러니까 치킨 게임이라고 하죠. 미국도 이제 트럼프 스타일을 알잖아요. 어떤 형태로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린란드에 저는 그린란드의 땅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그린란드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자원들, 그것을 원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협상의 여지가 있는 부분인가? 갑자기 미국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럽의 땅덩어리를 가져가겠다는 어떤 그런 이제 스탠스잖아요. 설령 땅덩어리가 아니더라도 광물 자원을 다 취하겠다, 아주 유리한 선점을 하겠다고 했었을 때 땅을 뺏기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심리를 가질 겁니다. 그래서 유럽연합 전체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뭐 정의로움 뭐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이것이 이제 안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이 치킨 게임으로 치닫을 수가 있다. 뭐 미국이 중동 쪽에 이제 관여가 돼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갈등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은 이제 주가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 피로감도 있는 것이고 워낙 그런 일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중동과 중동끼리의 어떤 대결, 어떤 갈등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심한 어떤 이제 갈등이 있거나 뭐 무력 충돌이 있지 않고서는 주가에 뭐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쳤던 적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했었던 당시에도 이제 당연히 이제 매크로적으로 불확실성이 증대되면서 주가가 빠졌지만은 그 역시도 뭐 폭락에 가까운 그런 어떤 충격을 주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미국하고 유럽 간의 지금 대결 구도로 간다는 것은, 이것은 최근 한 20, 30년 동안은 거의 있어 본 적이 없었던 구도인 것만은 사실이어서, 이것이 저는 관세 이상의 어떤 충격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 이 불똥이 완전히 이제 불똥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횃불이 돼가지고 테슬라를 직격할 수도 있는 것이, 트럼프와 일론은 지금 같이 가고 있는데, 안 그래도 지금 유럽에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죠. 그것이 유럽 판매의 급감으로 이제 이어진 상황에서 유럽 연합, 특히 이제 유럽인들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는 것에 플러스를 해가지고 일론에 대한 적대적 감정, 그 더 나아가서 테슬라에 대한 적대적 감정을 이제 가질 수 있는 것이잖아요. 자, 이 부분이 아마 기관들이라든지 올해 테슬라의 전체 이제 판매량, 그 guidance나 컨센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오히려 조금 더 다운그레이드를 시키지 않을까. 이거 유럽에서 또 폭망을 하겠는데, 올해 조금 회복 기미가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린란드하고 지금 이제 트럼프하고 저렇게 붙어버리게 되면은 그 피해가 테슬라한테도 갈 수 있겠다고 하는 것을 기관들도 생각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테슬라에게 있어서 오히려 뭐 어떤 전문가분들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이제 트럼프가 그린란드의 광물자원들을 획득할 경우에 테슬라에게 매우 이제 좋은 수혜가 된다고 이야기도 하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즉각적으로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테슬라에게 미칠 수가 있다. 특히 2026년 판매량에 대해서 말이죠. 자, 이 부분과 플러스를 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제가 안전마진이 이제 하락으로 떨어지는 것보다는 위로 올라간 상방에 어떤 먹을 것이 잃어버린 것보다 더 많다고 말씀을 드렸던 그 영상 이후에 일어났던 이제 그린란드 이제 관세 부과 이슈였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지금 이제 한국에 이제 미국 주식을 거래를 하는 투자자들이 있죠. 개인 투자자들을 포함해 가지고 지금 환율이 여전히 지금 이제 잡히지 않고 있다 보니까 해외 주식 강제 매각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하나 루머에 불과할 수 있는 것이고, 뭐 헌법 얘기도 하더라고요. 뭐 재산권 침해부터 해가지고 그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해외 주식 강제 매각을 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기도 하지만은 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불확실성이잖아요. 거기다가 되게 이제 섬뜩한 단어입니다. 강제 매각이라는 단어가 말이죠. 그리고 아시는 바와 같이 정부가 어떤 제도를 마련해 가지고 움직인다고 했었을 때 개인 같은 경우에 사실은 거기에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테슬라 투자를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이제 한국에 많으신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매도 심리가 확실히 있을 수 있다. 뭐 이것이 테슬라 전체 오늘 본장에서의 거래량에 크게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것이 불확실성으로 대두되는 것이고 테슬라의 비중을 어느 정도 지금 가지고 있는 테슬라 이제 개인 한국 투자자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이 절대 긍정적일 수만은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거기다가 아마 이제 회사 다녀 보셨던 분들, 다니고 계시는 분들도 아실 겁니다. 오너에게 보고를 할 때 밑에 직원이 어떤 프레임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강하게 얘기를 하면은 위에 오너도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그래도 재가를 하고 결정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지금 한국은행이라든지 그 관련 지금 부서 같은 경우 여전히 지금 환율 폭등의 주범으로 이제 미국 주식을 투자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이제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공헌이 있다. 환율이 지금 올라가게 만드는 어떤 뭐 원흉까지는 아니지만은 역할을 했다고 지금 하는 스탠스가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 스탠스를 조금 더 포장해가지고 플러스 알파 시켜가지고 상부에게 보고를 하게 될 경우에 이 부분으로 그냥 그래? 그러면은 뭐 일부라도 그 매각 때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자, 이 부분이 또 미국 이제 3일 동안 연휴 동안에 한국에서 벌어졌던 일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테슬라가 실적 발표 전까지 지금 실적이 여전히 어쨌든 크게 기대를 하고 있지 않는 상황인데, 매크로 환경이 이렇게 안 좋아지면은 테슬라의 실적이 안 좋을 것인데 라고 하는 부분들이 더 대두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지금 3일 동안에 좀 급격하게 안 좋아졌다고도 지금 저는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대비를 해야 될 필요도 있지 않을까. 특히 레버리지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현재 상황에 있어서. 그리고 지금 제가 프리장에서 오전에 봤는데 오전에도 조금 빠지고 있더라고요, 테슬라 주가가. 근데 432달러, 433달러까지 제가 봤는데 지금 더 빠질 수도 있고, 뭐 저는 430달러 여전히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다고는 보지만은 매크로가 이렇게 불안정할 경우에 테슬라가 버틸 힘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매크로, 즉 메가톤급의 매크로적인 불확실성이 있는 것이, 자, 1월 20일 오늘이죠. 오늘 본장 마감이 끝나고 난 뒤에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제 넷플릭스가 지금 워너브라더 인수부터 해가지고 지금 빅테크 중에서 가장 좀 불안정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빠져 있는데, 만에 하나 오늘 넷플릭스가 실적이 좀 미스를 한다거나 시장의 기대를 미치지 못하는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올 경우에 21일 본장 역시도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는 부분. 자, 이 불확실성 역시도 지금 오늘 본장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대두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차근차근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보이든 보이지 않든. 하지만은 이제 매크로 환경이 지금 너무나 불확실해지고 있다는 부분. 거기다가 테슬라가 지금 지지 기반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물론 매물대는 강하게 많이 이제 쌓여 있는 구간에 지금 놓여 있기는 합니다만은, 매크로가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겹겹이 지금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최고의 순간이 저는 꼭 올 거라고 봐요. 오지만은 그 중간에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여곡절, 부분, 불확실성, 거기에 우리를 공포에 떨게 만드는 순간들이 또 이제 지나가더라고요. 그 뒤에 최고의 순간을 맞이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정말 선방을 해주기를 바라지만은 지금 여전히 저는 실적이 끝나자마자, 실적 발표 끝나자마자 뭔가 분위기 반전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전히 실적 발표 전까지 7거래일이나 남아있다는 것이, 제가 테슬라 투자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가 느리게 지나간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느리게 지나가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와이프하고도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늘 이랬던 경험들, 불편했었던 이런 감정 속에서 우리는 매수를 해왔었기 때문에 그 경험을 살려가지고 이번에도 공포 속에서 기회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한낱 너무나 과도한 망상에 가까운 보수적인 접근이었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시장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우려를 완전히 불식시키면서 테슬라가 반전의 드라마를 쓸 수 있을 만큼의 좋은 호재를 또 던져주면서 멋지게 다시 회복을 하면서 반전의 시나리오를 써주기를 또 한편으로 바라봅니다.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황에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들 투자에 좋은 참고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